저는 이거 얼른 먹고 일하러 가려고요. 음, 이건 아닌데. 돈 주고도 살 수 없어요. 이 행복감은 돈 주고 살 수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아홉 시 삼십일 분. 일단 지금 공복이잖아요. 이거 식초물 탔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뿌링클 저번에 남은 거 아침으로 먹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다 안 먹을 건데 사과랑 배, 그 다음에 여기 호두랑 계란 하나 후라이 했어요. 지방이 과하긴 한데 아침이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유기농 사과 식초인데 진짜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얼른 먹고 일하러 가려고요. 그나마 이게 닭가슴살이라서 이거 사왔어요. 음. 어, 같은 가격에 반미 샌드위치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아닌데? 음, 너무 부실해. 네, 저녁밥입니다. 이게 민어 어제 구웠던 거, 콩나물, 그 다음에 그냥 밥 이만큼 먹을 거예요. 지금 필라테스 가기 전이고요. 저녁 여섯 시 반이에요. 여러분, 방금 필라테스 다녀왔어요. 오다가 슈가토마토를 사왔는데 이거 슈가토마토 처음 사보는 거거든요. 야채 가게 사장님이 이제 사람들이 슈가토마토만 찾는다는 거예요. 그냥 토마토가 없대요. 그래가지고 원래는 당, 단맛 안 들어간 토마토 사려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슈가를 사왔거든요. 오늘 필라테스 체어랑 reformer 하고 왔거든요. 근데 진짜 극기 훈련이더라고요. 와, 체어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하체를 그냥 막, 막 조지는 조진다는 말은 좀 그렇긴 한데 채가 불타요, 불타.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크로아상? 아. 근데 이거 플레인 맛이야? 무슨 맛이야? 살짝. 내일 나눠 먹자. 굴떡국 먹으려고요. 없이. 이거 굴떡국 아침에 남편도 해줬어요. 저도 보양식 한 그릇 먹어요, <laughs> 먹으려고요. 아, 짭짤하다. 음, 굴이 남자한테 진짜 좋대요. 오늘 아침에는 이상하게 침대에서 계속 누워있다 나왔어요. 너무 피곤해. 이거 빵 사다 줬어요. 뭐 이게 맛집이래요, 여기가. 뭐, 와. 근데 이 행복감은 돈 주고도 살 수 없어요. 이 행복감은 돈 주고 살 수 없는 것 같아요.
저 늦은 점심 먹는데 양배추 그냥 후추로만 간해서 볶아봤어요. 이거는 이제 어, 의성 마늘햄? 제가 이거 사봤거든요. 좀 성분이 괜찮아가지고. 그다음에 이거는 하인즈 머스타드랑 동치미 이렇게 먹을 거예요. 다이어트식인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다이어트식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제 필라테스 하고 왔잖아요. 내 허벅지랑 종아리 근육통이 심해가지고 어, 오늘 어디 나가질 못하겠어요. 음. 그냥 운동 강도 대박인 것 같아요.
내일은 영하 십일 도까지 떨어진대.
아, 내일?
어, 체감이 이십, 영하 이십 도.
진짜? 대박이다. 제육볶음, 동치미, 우엉.
대박인데?
어, 진짜 맛있어? 오.
맛있어, 진짜.
역대급 제육볶음이야?
음, 여기,
나 저- 조미료 하나도 안 넣었어. 음, 이렇게 밥, 밥에다가 올린 다음에.
아, 음,
와,
맛있지?
음, 파는 맛.
<laughs> 파는 맛이야.
근데 나 조미료 안 샀는데.
여기 맛있긴.
음.
이게 약간 케첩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진짜 안 넣었어.
아,
안 넣었어.
아, 그냥 들어간 것 같다.
음.
음, 좀 덜 됐다, 이거.
응?
좀 덜 익은 것 같은데, 이거.
질리는 게 아니라 기, 지방이 많은 거겠지.
음,
익은 거 아닌데?
음.
이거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먹자.
아니, 이거 질겨서 그런 거잖아.
음, 아니, 싫은 거 아니야.
이거 버려.
먹게, 먹게. 아, 그게 한 얘기인데.
아, 나 되게 예민해졌어.
너무 예민한데.
왜냐면 덜 익힐 리가 없거든. 십 분을 넘게 불에 있었는데?
아, 약간 그렇다 얘기하지. 어?
음, 그렇다고 해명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응?
해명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응, 아, 너무 예민한데.
그럼 내가 매번 죄인처럼 해명해야 되잖아.
아니, 뭐 제인처이면은 어, 그냥 어머님 같았으면 이랬을 것 같은데. 아, 먹어, 돌리고 그냥 먹어 이러고 그랬을 텐데. 너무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하지. 응?
그러니까 그거야. 나는 이걸 실수 없이 했다고 생각했고 실수가 없는데 오빠가 이제 뭐 자꾸 케찹을 넣은 것 같다? 뭐 그러니까 이게 오빠가 나쁜 의도로 말한 건 아닌데 나는 자꾸 내가 한 거가 뭐가 자꾸 이제 잘못됐다는 식으로 하나씩 말하니까.
응.
그러니까 방금도 아 이거 안 익은 것 같다.
아, 그러면 아무 말 안 하고 먹어야 되네. 평-
아니 아무 말 안 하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오빠도 만약에 오빠가 요리를 하고
나 그렇게 말 안 해. 먹는 맛이. 본인이 나중에 녹화하고 들어봐.
아침인데 좀 투머치한가요? 간장 계란밥에 부추 지금 제가 찢어서 넣었고요. 생부추고요. 그 다음에 굴 뭇국 이거 아침에 만들었고 어제 남은 제육볶음, 그다음 동치미. 좀 기름, 기름진 걸 먹어줘야 배가 덜 고프게 하루를 보내거든요. 간장 계란밥은 간장에 밥만 했었는데 부추도 한번 넣어봤어요.
음, 간장 계란밥은 어떻게 만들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시간이 어제 제가 요거트를 집에서 핸드메이드로 만들었어요. 이게 이, 이거 하나 말고 세 통이 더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야금야금 먹고 또 만들고 먹고 이렇게 하려고요. 레드향 이거 후식으로 하나 먹으려고요. 아, 이제 빵 먹, 빵, 빵이 냉동실에 잠자고 있는데 빵 먹을까 하다가 참았어요. 레드향. 상콤하게 넣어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거 먹고 일하러 갈게요. 지금 일하다가 잠깐 누워있는데 너무 피곤하고 너무 졸리고 근육통도 심해서 한숨 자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일. 진짜 어린이집 다닐 때는 이렇게, 어, 쉬는 거 상상도 못했는데 맨날 말 많이 하고 목 아프고 막 그랬는데 편하긴 하네요. 그리고 저 좀만 잤다가 다시 열심히 일하다가 그다음에 저기 안양천 걷다 오려고요. 이따가. 어제 하루 종일 안 걸어가지고 오늘 좀 걸으려고요. 그럼 십 분만 잘게요. 안녕. 저 운동 갑니다. 슝. 아, 너무 추워. 아. 아니, 저 포켓몬고 하러 나왔는데 포켓몬이 없네요. <laughs> 너무 추워. 아. 근데 여기 포켓몬이 없을 것 같은데. 아. 까치. 너희도 춥구나. 여러분, 방금 걷고 왔고요. 다섯 시 팔 분. 이거 마켓컬리에서 또 주문했던 빵이거든요.
냉동실에서 꺼내서 그냥 바로 먹는 건데 아이스크림 같아요. 퇴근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오늘 빨리 퇴근하고 갖고 온 거거든요. 남편 오기 전에 밥 다 먹어버리려고요. 그리고 지금 다섯 시 반이니까 이거 먹고, 어, 그냥 아무것도 안 먹을 거예요. 단식.
많이 못 봤어요.
계란 샐러드 먹을 거예요, 저녁. 두 개 사놓을까?